이제 우리가 좀 고민을 전향적으로 할 필요도 있어요. 이것도 교섭력이거든요. 트럼프의 교섭 스타일이 뭐예요? 강한 메시지 던지죠. 사람들 겁먹게 만들어서 조금 양보해 주는 걸 마치 크게 트럼프가 선심 쓴 것처럼, 아유 다행이다, 우리가 얼마까지 뜯길 뻔했는데 이번에 얼마만 뜯겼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이걸 저는 역으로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위비 올려달라고요? 아, 그럼 미군 다 가세요. 우리 그냥 핵 개발할게요. 우리라고는 그런 얘기 못하라는 법 없거든요.
트럼프가 다시 엄청난 방위비 인상을 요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 문제가 한미 관계에서 큰 이슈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저도 사실 뭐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 분야는 아니지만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저는 참 이럴 땐 좀 화도 나죠. 예, 이미 합의를 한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특히 트럼프가 어떤 식의 티비 인터뷰에서 표현을 한 적이 있었냐면요. 사우스 코리아는 현금 인출기다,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돈 많은 나라다. 돈 많이 버는 나라다. 그런 나라에 우리가 미군 부대를 주둔시켜주고 있고 그 나라를 지켜주고 있는데 돈을 더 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단 우리나라만 그렇게 인식하는 게 아니라 대만도 그렇게 인식하고 있고 유럽, 나토에서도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어요. 어, 트럼프는 나토 같은 경우는 나토 전체 방위비에서 미국 혼자 부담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진짜 유럽 같은 경우는 뭐 독일, 프랑스, 영국 등등 잘 사는 나라들이 즐비한데 미국 혼자 육십 퍼센트 부담하는 거 부담일 수 있겠죠. 뭐 그런 맥락 속에서 한국도 잘 사는 나라라서 난 방위비 더 뜯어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도 이제 우리가 좀 고민을 전향적으로 할 필요도 있어요. 그러면 이것도 교섭력이거든요. 트럼프의 그 교섭 스타일이 뭐예요? 엄청난 강한 메시지 던지죠. 그리고 사람들 겁먹게 만들어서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조금 양보해 주는 걸 마치 크게 트럼프가 선심 쓴 것처럼, 아유 다행이다, 우리가 얼마까지 뜯길 뻔했는데 이번에 얼마만 뜯겼네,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원래 그 돈도 줘서는 안 되는 돈이잖아 라는 인식을 갖게 만드는 게 아니라, 야 얼마 뜯길 걸 요거밖에 안 뜯겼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마치 우리 중고등학교 때 동네 건달 만났는데 맨날 만 원씩 뜯고 뜯어갔던 형이 너 요즘 말 잘 듣는다, 오천 원씩만 내, 그러면 아싸 <laughs> 생각을 하게 만들. 오천 원을 왜 내요? 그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즉 오천 원을 내가 왜 냅니까? 해야 되는데 아싸 오천 원으로 깎아줬다 히 하게 만드는 아주 독특한 기질이 있어요. 우리도 이걸 저는 역으로 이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방위비 올려달라고요?
아, 그럼 미군 다 가세요. 예, 우리 그냥 핵 개발할게요. 우리라고는 그런 얘기 못하라는 법 없거든요. 그리고 여기 한국에 주한미군들이 주둔하는 게 정말 백 퍼센트 우리나라만을 위해서 주둔하는 게 아니에요. 옆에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이 여러 가지 지정학적으로 본인들도 여기에 주둔을 해야지만 얻을 수 있는 나름대로 이점들이 꽤 있거든요. 그런 맥락도 솔직히 있는 상황에서 무조건 뭐 마치 한국을 다 지켜주는 것처럼 있는 것들은 어불성설이고요. 우리나라의 이제 경제 규모도 직접적으로 자주국방을 더 강력하게 실현할 수 있는 수단들을 많이 갖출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북한 문제를 우리가 쳐다보면서 확실히 느낀 게 하나 있죠. 뭡니까? 핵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구나를 느꼈어요. 우크라이나가 한때는 세계 삼 대 핵 보유국이었어요. 예전에 소련이 가지고 있었던 핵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만약에 그때 그 핵들 러시아에 반환하지 않았으면 과연 우크라이나가 지금 같은 침공을 당했을까요? 그리고 반대로 미국은 미국의 반기를 들었거나 미국의 정책 기조에 반하는 국가들 같은 경우는 그 나라에 직접 들어가서 군사훈련하거나 전쟁을 감행하거나 일시적으로 점령했던 국가들이 많은데 북한만큼은 못 들어가잖아요. 왜? 핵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어. 우리가 시리아 내전 직접 미국이 개입했고 이란에게도 직접 타격을 입히거나 암살을 시도하거나 이거 다 미국이 하고 있고 아프가니스탄도 이십 년 가까이 점령했었고 대부분의 국가는 그걸 다 하지만 북한에 못 들어가는 이유는 핵 위험이 분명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바로 핵이 가지고 있는 위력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 국제사회에서 우리는 무슨 남에게 핵을 쏠 만한 그런 국가가 아니고 저 분단이라는 특수성 상황 속에서 핵과 관련된, 그리고 제가 핵미사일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핵 잠수함이라든가 경핵 장, 어, 항공모함이라든가 이런 거 포함한 겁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군비를 늘릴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는 상황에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교섭 수단으로 좀 제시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 이렇게까지는 부담을 못한다. 우리는 여기까지는 추가로 더 내겠다. 왜냐하면 안 내기도 쉽지 않은 게 우린 미국과 뭐 다른 쪽과도 결부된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양보를 우리도 어느 정도 한다는 건 필요하겠습니다만 트럼프가 얘기하는 걸 전적으로 들어줄 수 없다. 우리는 그럴 거면 자체적으로 우리가 그냥 군비를 늘리겠다. 이게 훨씬 나을 수 있고요. 두 번째, 트럼프도 우리가 필요한 상황이라는 걸 확인해 줬어요. 이번에.
한국이 배수리를 잘해줬으면 좋겠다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야, 니들 군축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우리가 필요하잖아. 그러면 호의적인 관계로 우리가 좀 접근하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단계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에게도 트럼프 이 기를 대응할 때는 우리도 좀 목소리를 높이는 것도 전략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미국이 스스로 배를 수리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 한국이 잘해줄 수 있는 분야 같은데 어떤 맥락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사실 미국이 예전에는 직접적으로 구축함이라든가 잠수함이라든가 이런 걸 건조했고 그리고 그걸 수리하고 유지관리할 수 있는 역량이 있었습니다만, 이 조선업의 가장 큰 근간들이 전부 한국과 뭐 일본, 그리고 뭐랄까요, 사양이 떨어지는 건 중국 시장으로 넘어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상황으로 바뀌어버렸냐면 미국의 조선 생태계가 붕괴돼 버렸어요. 군함과 군 잠수함과 이런 것들만 만들기 위해서 조선소를 유지하는 건 사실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조선업이 말 그대로 생태계를 유지할 수 없게 됐고, 그러다 보니 어떤 그 항모가 유지보수를 할 때 필요할 수 있는 그 엔지니어적인 뒷받침이 안 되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다? 이렇게 우리나라에 손을 내밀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 정책이 트럼프 정부로 바뀌면서 한국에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우리나라가 이제 미래 주요 먹거리 산업으로 선택했던 것들 중에서 두 가지 품목이 이 에너지 전환과 관련된 겁니다. 바로 이차 전지와 전기 자동차인데요. 이 두 가지 모두 지금 미국 행정부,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인식하고 있는 견해는 지금 이러한 전 세계의 산업 판도 속에서 전기 자동차, 그리고 그걸 중심으로 한 이차 전지 사업까지 포함해서요, 이들에게 보조금을 지급하는 것은 결국 중국 도와주기에 가까워진다라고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미국 자동차 회사들은 아직까지 전기 자동차 분야에서 뭔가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미국 전기 자동차 회사들은 아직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고 있는 게 테슬라밖에 없는 상황에서 정작 뚜껑을 열었더니만, 즉 보조금을 주기 시작했더니만 현대차를 비롯해서 다른 나라 전기 자동차만 오히려 더 팔리는 이런 상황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테슬라 미국 시장에서 일 등, 이 등이 우리 현기차였고 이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지금 아직 미국의 전통 자동차 회사 삼 사가 전기차 준비가 온전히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전기차 보조금을 주는 것은 오히려 미국의 자동차 산업의 생태계를 망치는 거다라고 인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로 전기차에 대한 속도 조절에 들어갈 가능성이 많고, 그러면 그 과정에서 이 차 전지도 어느 정도는 속도 조절에 같이 들어갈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그런 과정에서 일론 머스크도 이번에 어, 발표를 했어요. 새로 들어설 트럼프 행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대거 삭감하거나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는데 이건 분명 테슬라에게도 악재인 건 분명하다. 하지만 우리 테슬라보다 여타 전기 자동차 기업들이 더 큰 피해를 볼 게 분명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테슬라에게는 이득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 얘기는 무슨 소리다? 지금 전 세계 전기 자동차 시장에서 약진하고 있는 중국, 중국의 전기 자동차 기업들이 가장 큰 경쟁력의 무기로 삼는 게 가격 경쟁력인데 그 가격 경쟁력을 훼손시키는 일이 바로 보조금 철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테슬라 입장에서도 중장기적으로는 나쁘지 않을 거다라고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경제 및 산업 환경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데 한국이 이런 상황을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우리 기업들하고도 여러 군데 얘기를 나눠보면요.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될 수 있다라는 것 자체를 대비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 부분은 미국에서 비즈니스를 할 때 이게 미국의 경제에 위해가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걸 명명백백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들을 많이 모색을 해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 과정의 대표적인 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자신들의 자동차 생산의 일부를 지엠 공장에서 하겠다고 했어요. 이 얘기는 무슨 소리다? 어, 현대차가 미국에서 많이 팔리는 게 한국 근로자의 일자리만 늘어나는 게 아니라 미국 근로자에게도 기회가 되는 형태로 보여지게끔 만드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런 형태로 지금 트럼프가 추진하려던 정책들에 대해서 각 기업마다 나름대로의 대응 전략들을 마련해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게 우리나라에게만 부여되는 페널티라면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우려되는 부분이 많을 텐데 유럽, 일본, 그 다음에 대만 모든 국가에게 부여되는 페널티다 보니까 같은 선상에서 또 다시 경쟁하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너무 낙담만 하고 있을 것이 아니라 다른 국가도 똑같이 부과됐다라는 점에서 아직까지는 기회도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경제 전문가의 시점에서 러우 전쟁이 경제적으로 미친 영향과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 러우 전쟁이 어떤 국면으로 가게 될까요?
사실 제가 뭐 동료 학자들하고 요즘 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이거와 관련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뭐 여의도 맨션이라는 조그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그 유튜브 채널과 결부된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라고 하는 걸 별도로 운영해요. 거기에다가 제가 article을 요즘 올리고 있는 게 세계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올리고 있는데 그게 요런 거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좀 설명을 드리면 지금 우크라이나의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트럼프 당선인은 예전에 이제 그 후보 시절 때부터 공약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공약이라기보단 슬로건으로 제시한 게 있죠. 이십사 시간 내에 끝내겠다라고 얘기했는데, 어, 실제 우크라이나의 전쟁을 빠르게 종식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음, 조치를 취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나마 지금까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여기까지 끌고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맥락은 본인들이 어떻게 보면 미국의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미국이 도와주지 않으면 이 전쟁은 정말 삽시간에 마무리될 거예요. 그런데 그럼 마무리된다는 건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땅도 뺏기고 그리고 전후 피해 보상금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는 것이냐라고 했었을 때 그렇게 끝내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너무 뭐랄까요? 뭐, 어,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꼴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우크라이나는 이번 전쟁이 만약에 미국의 도움 없이 끝내게 될 경우 자체적으로 아마 이제 핵을 개발하려는 그런 분위기로 많이 돌아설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핵을 가지고 있었던 국가고 지금도 우크라이나 내부에 원자력 발전소가 러시아에 점령되지 않았던 원자력 발전소 기기도 일곱, 아홉 개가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충분히 단기간에 핵을 보유할 수 있는 국가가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전 세계적으로 핵에 대해서 댐이 일부 무너지는 트리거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이제 적지 않은 나라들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냐면요. 미국이 안 도와주네? 라는 생각을 갖게 돼요. 우크라이나도 바보가 아닙니다. 음, 자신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핵을 어, 러시아에 반환하는 대가로 미국으로부터 받았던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대표적으로 대대적인 경제 원조를 미국이 해줬고요. 두 번째로 미국이 어, 상호 안보와 관련된 나름대로 협약 같은 걸 맺어서 사인을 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소리다? 우크라이나 너 핵 돌려주는 대신 네가 무슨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도와줄게. 이렇게 약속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더 이상 지원 못한다, 우린 빠질래 라고 해버리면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그 협약에 사인했었을 때 머릿속으로 떠올렸던, 야, 우린 무슨 일이 있으면 미국이 전적으로 와서 도와줄 거니까, 이거와 많이 내용이 달랐다는 걸 인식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 수많은 국가들이 어, 미국이 도와준다는 게 결국 저런 정도 수준밖에 아닌 거구나 라는 걸 인식하게 돼버린 효과가 되다 보니까 전 세계 여기저기서 핵을 보유하려는 국가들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이런 트리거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 저는 이걸 제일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권이 시작되고 미국이 고립주의로 갈수록 핵 개발을 하는 나라들이 늘어나는 게 필연적인 미래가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냉전 시대까지, 그리고 냉전 끝나고 몇 해 진행되는 동안까지만 하더라도 미국과 러시아가 서로 스스로 합의해서 서로 보유하고 있는 핵의 개수를 같이 줄여가자라고 해서 핵을 가지고 있는 곳들에 대해서 부담스럽게 여기게끔 만드는 문화가 꽤 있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런 문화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것 같고요. 중동 지역에서는 스스로 핵을 보유하고 싶어하는 대표적인 국가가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중동의 맹주 역할을 하고 싶은데 어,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해 보이는 게 역시 핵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인도를 중심으로 인도 주변에 있는 국가들도 갈등 관계가 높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이런 인근 국가들, 뭐 이란도 거기에 해당될 수 있고요. 이런 지역에서도 분명 핵 보유에 대한 니즈가 점점 높아질 겁니다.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는 앞으로 향후 이삼십 년 동안 미국이 보유하는 핵탄두 개수와 동일한 수준으로 우리도 핵을 보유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계속 만들고 있어요. 추가적으로. 매년 더 늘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중국이 핵탄두의 개수를 계속 늘리다 보면 중국 주변 국가들 중에서도 또 아유 저거 걱정됩니다. 저희도 어쩔 수 없이 늘려야겠네요 라는 국가들이 일부 생기겠죠. 그래서 지금은 전 세계적인 기조가 핵에 대해서 자꾸 보유 대수를 늘리려는 기조로 바뀌어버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이 핵을 많이 가지게 되고 국방력에 투자하는 상황에서 미국의 대응책은 무엇인가요?
사실 지금 하고 있는 모든 행보들이 미국의 대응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국방력을 높이기 위한 선결 조건은 국가가 부유해지는 거예요. 부자 국가가 아니고서는 높은 국가, 국방 수준을 갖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여기서 부자 국가라고 하면 무조건 돈이 있어서 외국에서부터 어, 전략 자산들을 사온다, 그 개념이 아니죠. 부자 국가는 자체적으로 전략 무기를 개발할 수가 있고 알앤디를 할 수가 있고 최첨단 기술을 보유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기술들의 태반이 초기에는 방위산업 목적으로 개발됐다가 민간으로 넘어오는 것도 있고, 민간에서 가지고 있었던 걸 방위산업에 활용할 수 있는 여지도 있는 건데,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국가가 부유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맥락을 잘 알고 있는 미국이 중국이 더 부자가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중국 제품이 수출되는 걸 막는 거고요. 중국이 점점 성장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최첨단 분야에서 중국이 가시적인 성과를 낼 수 없도록 만들려는 목적 자체가 단순히 경제적으로 미국이 앞서가려는 목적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군사 안보적인 이유도 같이 결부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에 대한 미국의 압박이 십 년 정도 됐는데요. 현재 어떤 효과가 나타나고 있나요?
미국이 중국을 압박했던 십여 년 기간 동안 그게 어떤 정책적 효과를 달성했느냐라고 했었을 때 지금 중국에게 굉장한 위기감을 심어줬다까지는 이제 간 것 같아요. 하지만 실제 중국 경제를 꺾어내렸다, 중국 경제를 완전히 이제 힘을 뺐다라는 소리는 아직까지는 하긴 좀 이른 것 같고요. 이건 중국과 일본의 규모감의 차이 또는 역량의 차이에도 기인한다고 보겠습니다. 일본 경제가 천구백팔십 년대 중후반부터 본격적으로 대두되기 시작하면서 그 당시 미국이 일본 경제를 꺾어내리기 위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일본 경제는 불과 십 년 안 돼서 점점 어려워지기 시작했고, 그래서 잃어버린 이십 년까지 귀결되고 삼십 년까지 귀결되는 상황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런데 일본은 중국보다 인구 숫자도 작고 일본은 중국보다 여-, 국제사회에서 미칠 수 있는 영향력도 그 당시 좀 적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십 년 안에 이렇게 일본이 어려워지기 시작했다라는 소리를 듣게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중국은 일본과 사이즈가 다르죠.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뭐야, 너무 위기감 있게 왜 이래, 이런 위기감까지 조성되는 건 분명히 맞았지만, 어, 중국의 어느 산업 섹터도 이 미국의 압박으로 인해서 꺾였다, 이제 좌초됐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산업은 아직까지는 없는 상황입니다.
반도체 분야도 많은 제재를 하고 있지만 중국도 제재에 대응하고 있는데요. 중국은 어떤 걸 준비하고 있나요?
가장 큰 거는 내수 시장을 점점 늘려가고 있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도 경제적으로 계속 부유해지기 위해선 경제를 돌릴 수 있는 엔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곳이 어디 필요한데, 그런 소비처가 필요한데, 과거에는요, 중국은 자신들이 독자적으로 생산할 수 없는 물건들이 많다 보니까 한국에서 반도체를 비롯한 중간재를 일부 사오고, 일본에서 이런 제품 만들 때 필요한 소재나 기계장치 일부 사와서 그걸로 제품 만든 다음에, 즉 한국과 일본에겐 적자를 보면서 제품을 만든 다음에 이걸 어디다 팔았다? 유럽과 미국에 팔았습니다. 그래서 유럽과 미국에서 흑자를 거뒀어요. 그러니까 어, 중국은 간단하게 중국의 그 경제 구조를 만들면 한국, 일본의 적자, 그리고 자원 사와야 되니까 어, 중동 지역에서 일부 적자, 그렇게 적자 보지만 그렇게 만든 물건이 미국과 유럽에서 워낙 많이 팔리다 보니까 그쪽 지역에서 흑자, 이런 구조를 가졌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과 유럽에서 더 이상 중국 물건 안 사겠다는 기조로 바뀌어가고 있죠. 그런 과정에서 중국 입장에선 뭔가 이 구조를 새로 돌릴 수 있는 엔진이 필요한데, 한국과 일본은 어, 미국 눈치를 보면서 당연히 중국과 거리감을 둘 게 뻔하고요. 그 다음에 어, 나머지 국가들, 중동이나 남미라든가 동남아시아라든가 이런 분야에서 어떻게든 더 물건을 팔아보기 위한 그런 전략적 노력도 하고는 있습니다만, 중국이 그것만 가지고 미국과 유럽 시장을 대체할 수는 없다라는 걸 익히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다. 이제 중국 내부의 내수 시장을 좀 어떻게든 키워보자. 이거를 고민하고 있는데 이게 잘 될 수 있을지 없을지가 중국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대만의 반도체 산업을 두고 미국과 중국이 가지는 전략적 이해관계는 무엇인가요?
대만이란 나라는 사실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을 컨트롤하거나 중국을 힘겹게 만들기 위해서 가장 전략적으로 중요한 파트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만에서 만든 여러 제품들이 국제사회의 value chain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미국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의 많은 국가들이 중국을 압박할 가능성이 높아요. 야, 대만 건드리지 마. 우리 거기에서 중요한 물건 사와야 되는데 괜히 대만이 전쟁에 휘말리게 되면 그 물건 못 사오니까 안 돼 라고 하면서 중국을 압박하는 국제사회의 여러 공감대를 형성하기에도 대만이 발달하거나 지속적으로 의미 있는 value chain에서 한 축을 담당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미국 입장에선 대만에 많은 favor를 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게 더군다나 방위산업과 가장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어, 반도체 관련한 분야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선 대만에 대해서 하등 신경을 쓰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만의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미국은 많은 지원과 협력 체계를 더욱더 예전보다 공고히 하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 반대로 중국 입장에선 대만이 가지고 있는 전략적인 가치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물론 지정학적으로 말라카 해협이라고 해서 이 싱가포르 바로 앞바다죠. 어, 인도양에서 태평양으로 넘어오는 그 지역에서 다시 그 인도양에서 태평양으로 넘어온 다음에 다시 동북아시아로 넘어오기 위해선 대만과 중국 그 사이의 해협을 지나가야 됩니다. 그게 제일 최단거리예요. 앞바다를 장악하는 건 중국 입장에서도 여러 가지 이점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지정학적인 가치마저도 대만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국은 이참에 대만을 어, 지금도 그런 기조 속에 있지만 대만은 독립국가가 아니라 우리 지자체다. 이거를 진짜 지자체로 만들려는 행보를 충분히 걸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전쟁도 여기저기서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정말 세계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상황도 올까요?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제가 저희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는 길게 써놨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여러 가지 이유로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아시아와 유럽이 동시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생깁니다.
어, 미국은 아시아 지역의 안보에 있어서 가장 근간이 되고 있는 프레임을 쿼드로 결정을 했거든요. 여기 쿼드는 인도, 한국, 일본이 미국과 함께 맺은 일종의 방위조약이에요. 근데 지금 인도의 행보가 어떤 상황이냐면 이 쿼드 체제에 대해서 미온적입니다. 인도가 이제 빠져나갔을 때 그럼 이쪽 지역의 새로운 방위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새로운 어, 쿼드에 들어오려는 국가들을 저 추가로 모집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쿼드는 어떻게 이해들을 하고 있냐면 아시아판 나토라고도 생각해요. 그래서 쿼드를 기반으로 아시아 지역에서 군사훈련을 할 때 이미 유럽의 많은 국가들이 이 군사훈련에 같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독일의 군함이 우리나라 부산항이나 인천항에 정박했던 적이 있고요. 군사훈련을 하기 위해서. 네덜란드도 마찬가지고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다? 미국은 유럽의 방위체계인 나토 따로, 아시아의 방위체계인 쿼드 따로가 아니라 하나의 덩어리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러시아 발, 유럽에서의 뭔가 일정 수준 이상 올라가는 발발이 생긴다든가 해도 이게 쿼드와도 완전히 무관한 일이 아닌 거고요. 반대로 아시아 지역에서 뭔가 위기에 촉발됐었을 때 유럽도 예외가 아닌 구조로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패권을 두고 벌어지는 미국과 중국의 경쟁은 어떻게 끝날 것 같으신가요?
마지막 모습을 우리가 지켜보려면 저는 적어도 십 년보다 훨씬 더 긴 기간을 기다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만만한 나라가 아니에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 서로 주도권을 가져가려는 싸움에서 예전에 냉전 시절에 미국과 소련의 그런 싸움 중에 소련이 결국 경제적으로 붕괴하면서 냉전이 끝난 것처럼 이런 매머드급 싸움에서는요, 누구 하나가 백기를 들어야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백기를 들 가능성이 저는 십 년 안에는 쉽지 않아 보여요. 그렇다면 그 다음 십 년이 넘어간 시점에서 누가 백기를 어떻게 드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될 텐데, 지금 스탠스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미국의 완승, 중국의 완패는 예측할 수는 없지만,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미국의 일정 판정승 정도로 끝나면서 어, 중국이 어떤 동네 맹주, 지역에서는 우리 중국이라는 게 있음을 잊지 마라, 요런 수준으로 귀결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신사임당 채널 정말 오랜만에 나왔는데요. 음, 저랑도 또 막역한 분들 많은 채널인데 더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하고요. 저희 채널은 이런 대형 채널은 아니지만 영세 채널 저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시간 나시면 가끔 놀러 오십시오. 고맙습니다.